24학년도 수능 22번 문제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고차항 계수가 1, 2, 3차 함수에 대해서 지금 박스 안에 보시게 되면 뭔가 k-1을 넣었을 때, 그리고 k 플러스 1을 넣었을 때 이런 식으로 뭔가 부호 변화가 생기는, 그러니까 요 사이에 근이 생기는, 맞지? 그렇게 되게 하는 정수꼴들이 존재하지 않는다. 요렇게 생기면 안 된다. 정수 두 칸 차이 나는 정수에 대해서 부호 변화가 이렇게 생기는 꼴은 존재하지 않는다. 이런 표현이고, 일단 문제 풀면서 하면서 생각해 봅시다. 이것을 만족하는 정수꼴은 성립하지 않는다. 맞지? 라고 되어 있고, 지금 f prime 마이너스 4분의 1이 마이너스 4분의 1이고 f prime 4분의 1이 음수고, 그랬을 때 이 함수식을 완성해서 함수값을 한번 구해봐라 라고 이렇게 돼 있어요. 미지수가 몇 개인지 한번 생각해보면, 여기서 같은 경우는 최고차항 계수는 1이라고 했으니까 A, B, C 문자가 3개 있고, 지금 당장 처리되는 건 요거에 의해서 문자 하나가 처리될 거고, 문자 2개 처리할 거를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문자 2개 처리할 거를. 근데 일단 요 식에 대해서 아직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요 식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생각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합시다. 어떤 생각하는 시간을 가지느냐라고 하게 되면, 이렇든 저렇든 이게 근하고 관계 있기 때문에 우리가 3차식이 근이 한 개냐, 두 개냐, 세 개냐에 따라서 생각을 하면서 한번 몇 개로 몇 개 경우를 이 꼴에 대해서 성립하고 성립하지 않는 그런 꼴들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성립하지 않는 꼴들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성립하지 않는 꼴들에 대해서. 그래서 만약에 근을 하나 가진다라고 했을 때, 일단 처음으로 얘가 지금 최고차의 계수가 아니라 접선의 기울기가 음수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래프 개형은 이런 식으로 접선의 기울기가 음수인 부분이 있는 3차함수 개형 중에서 요 모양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요 모양 중에서 근이 한 개냐, 두 개냐, 세 개냐 이런 식으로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런 식으로 아직 fx가 생겼다라고 하면 여기 근 오른쪽 편에 k 플러스 1이라는, 맞지? 그러니까 근 오른쪽에 정수가 있을 거 아니야. 근 오른쪽 바로 앞, 바로 오른쪽에 있는 정수. 얘가 만약에 정수였으면 근이 k였으면 그거보다 오른쪽에 k 플러스 1이 있을 거고, 얘가 만약에 근이 정수가 아니더라도 요 녀석보다 바로 오른쪽에 있는 정수가 있을 거 아니야. 있게 되면 이쪽에 k-1이라는 정수가 두 칸 더 가서 왼쪽으로 가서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 한마디로 요런 꼴이 지금 생겨버리네. 생겨버리기 때문에 이 근이 하나 가지는 경우에 대해서는 되지 않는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네. 이 녀석도 마찬가지. 무슨 말이냐? 요 근 왼쪽에 k-1이라는 녀석 있다라고 생각했을 때 여기 k 플러스 1 요런 꼴 성립하지 않는다 했잖아.
한마디로 방정식의 근이 fx는 제로의 방정식의 근이, 그렇지? 한 개일 수는 없다. 이런 함수 그래프는 나올 수 없다 라는 거를 처음으로 생각할 수 있을 것이고, 다시 서로 다른 두 실근 가진다고 생각해 봅시다. 지금 내가 근하고 근 사이에다 정수를 집어넣을 거야. 근하고 근 사이에다가 정수를. 맞지? 결론을 먼저 얘기하게 되면 근하고 근 사이에는 정수꼴이 들어갈 수 없다라는 걸 얘기하고 싶어요. 다시 근과 근이 있잖아. 근과 근이 있잖아. 요 사이에 k 플러스 1이라는 요런 정수꼴을 집어넣을 수가 없다고. 불가능하다고. 마찬가지로 여기도 k-1이라는 요런 정수꼴을 집어넣을 수 없다고. 왜? 라고 하면 여기에 k 플러스 1, 근 오른쪽 편에 있는 제일 가까운 정수를 k 플러스 1이라고 한다면 이 근 왼쪽에 무조건 k 마이너스 1이 생기게 돼 있겠지. 이게 헷갈리면 숫자로 몇 개, 숫자를 한번 확인해봐. 숫자로. 뭐 0이나 1이나 얘를 0으로 놓고 여기 마이너스 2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숫자로 한번 확인해봐. 맞지? 문자라 좀 헷갈릴 수도 있어. k 마이너스 1, k 플러스 1. 요 근의 왼쪽에 있는 첫 번째 정수를 k 마이너스 1이라고 하면 요 근의 오른쪽에 있는 첫 번째 녀석이 아니라 왼쪽 근의 왼쪽에 있는 부분이 k 마이너스 1이라고 하면 두 칸 더 가게 되면 k 플러스 1이라는 녀석이 요 오른쪽 편에, 근 오른쪽 편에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을 거야. 맞지? 알 수가 있을 것이고, 한마디로 요 녀석하고 요 녀석도 요런 꼴이기 때문에 안 된다. 됐지? 오케이? 한마디로 근하고 근 사이에 지금 근하고 근 사이에 뭐? 정수가 들어가는 경우 안 된다. 맞지? 근이 3개짜리인 경우도 마찬가지. 여기 요 근 오른쪽에 있는 게 k 플러스 1이라고 잡게 되면 여기 k 마이너스 1 이런 식으로 잡을 수 있을 것이고, 여기를 k 마이너스 1로 잡는다면 여기 k 플러스 1, 근 왼쪽에 있는 첫 번째 정수를 k 마이너스 1이라고 한다면 요 근 오른쪽에 k 플러스 1이 있을 거라고. 한마디로 요 녀석도 요 모양, 요 녀석도 요 모양이 되기 때문에 요 꼴 안 된다고. 지금 우리가 지금 1번을 하면서 알 수 있는 게 fx는 제로의 근은, 맞지? 실근은 2개 이상이고 근과 근 사이에 뭐? 정수가 있을 수 없다.
됐지? 요거를 알 수 있겠네. 근은 두 개 이상이어야 되고 근과 근 사이에, 맞지? 정수꼴이, 근과 근 사이에 정수꼴이 있을 수 없다. 맞지? 요거를 첫 번째, 맞지? 그려보면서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 그래서 이제, 맞지? 풀이를 시작해 보려고 해. 요 정도까지 비벼봤으면, 사실 이거보다 더 많이 비볐어. 문제 풀 때는 더 많이 비볐는데 한 요 정도, 맞지? 비비고 나서 하면 좀 나을 것 같아. 얘가 지금 보게 되면 우리가 3차함수 개형 중에서 요런 모양이라는 거는, 맞지? 여기서 접선의 기울기가 음수인 부분이 있으니까 요런 부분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이고, 마이너스 4분의 1 그리고 4분의 1, 이 두 녀석이 접선의 기울기가 음수기 때문에 0일 때의 접선의 기울기도 뭐? 0일 때의 접선의 기울기도 음수다라는 걸 알 수 있겠네. 됐지? 그래서 0일 때의 함수값이, 맞지? 0일 때 함수값이 양수일 수도 있을 것 같고, 0일 때 함수값이, 맞지? 0일 때 함수값이 음수일 수도 있을 것 같아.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건 F0은 0이라는 걸 얘기하고 싶어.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뭐? F0이 0이라는 걸 얘기하고 싶어. 무슨 말이냐? 첫 번째 경우라고 생각한다면 여기서 한번 생각해봐봐. 얘 같은 경우는 요 접선의 기울기가 음수니까 요 F0이 양수면 접선의 기울기가 음수니까 얘 같은 경우 요런 식으로 올라갈 수도 있고, 요렇게 접하고 올라갈 수도 있고, 요런 식으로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아. 맞지? 그리고 요 녀석 같은 경우 뭐 요쪽은 요렇게 생길 수밖에 없을 거 아니야. 맞지? 만약 이 제일 첫 번째 경우다라고 하면 근이 하나인 경우는 여기서 안 된다고 했어요. 1번에서. 맞지? 마찬가지. 여기서 지금 중근까지는 근이 두 개인 경우에는, 맞지? 여기 근이 있고 여기 근이 있게 되면 그 사이에는 정수가 있으면 안 된다고 했는데 지금 0이라는 정수가 사이에 끼어버렸어. 맞지? 그렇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모양이 아니라고, 이 녀석도. 마찬가지 요 녀석도 요렇게 됐더라고 하더라도 서로 다른 세 실근 가지는 형태가 됐다고 하더라도 요 근하고 요 근 사이에 정수영이 있잖아. 맞지? 정수가 있을 수 없다라고 했는데 있기 때문에, 맞지? 요 경우는 안 된다. 마찬가지 요 녀석 같은 경우 요렇게 오른쪽은 요렇게 0에서 0 근처에서 오른쪽 이렇게 올라갈 거야. 올라갈 거고 최고차항이 양수기 때문에 요 녀석 같은 경우 요렇게 떨어질 수도 있을 것이고 요렇게 접할 수도 있을 것이고 요렇게, 맞지? 근 서로 다른 세 실근 가지는 꼴 가능할 것 같아. 근데 요 녀석 같은 경우는 근을 하나만 가지게 되지. Fx 근을 하나만 가지기 때문에 여기서 근 하나 가지는 경우는 안 된다고 했어요. 그 다음 요 접하는 경우는 지금 근을 두 개 가지는 경우인데 근이 나왔을 때 근과 근 사이에는 내가 정수가 있으면 안 된다고 했어. 근데 0이라는 녀석이 정수가 있기 때문에 요 녀석도 모양이 안 된다 라는 걸 알 수 있다고. 마찬가지 이런 식으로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더라도 요 녀석 같은 경우 요 근하고 요 근 사이에 0이라는 정수가 사이에 들어가기 때문에, 맞지? 안 된다. 맞지? 내가 원하는 모양이 안 된다. 한마디 셋 다 안 된다.
한마디로 F0 0이다. 그치? 오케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고, 세 번째. 그럼 여기 F0이 0이야. 이제 요 조건 때문에 F0이 0이야. 맞지? F0이 0인 상태에서 한번 생각해 보자고. 마이너스 1, 1. 맞지? 마이너스 1 아니고 그냥 여기에 마이너스 1이 있고 여기에 1이 있으면, 맞지? F1 값은 함수값이 양수고 F-1 값은 함수값이 음수니까 이것 때문에 안 되잖아. 맞지? 한마디로 요 녀석, 맞지? 근과 근 사이 정수는 없지. 맞지? 정수는 없는데 만약 요 경우는, 맞지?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고, 그럼 얘 점점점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얘가 1 되는 경우는, 맞지? 요 경우는 될 것 같아. 맞지? 될 거기 때문에 요 녀석이 1이고 여기가 0이고 그리고 여기가 여기를 A라고 할게. 맞지? 여기 마이너스 1이 있는 요 경우하고, 맞지? 그 다음 요 지금 요 상태에서 요 녀석 왼쪽 이쪽으로 가다가 요 마이너스 1이 되는 순간, 맞지? 요 경우하고, 맞지? 얘 두 녀석, 맞지? 그리고 요 녀석까지 되지? 될 것 같아. 될 것 같은데 일단 요 녀석은 수치상으로 안 돼. 계산을 해보면 요렇게 식을 세울 수 있잖아. 그럼 얘 같은 x세제곱에 마이너스 x야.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요 값 알고 있어. 이제 요 값을 이용해서 안 된다는 거 확인할 거야. 3 미분하시게 되면 이렇게 될 거고, 마이너스 4분의 1 집어넣게 되면 16분의 3 마이너스 1 해서 얘가 마이너스 4분의 1이 안 된다는 거 확인됐어요. 그래서 얘는 안 돼. 맞지? 그리고 얘도, 맞지? 얘 아니면 얘다. 이제 생각할 수 있겠네. 근데 얘도 마찬가지로 계산하게 되면, 그러니까 프라임 마이너스 4분의 1이 마이너스 4분의 1인 거 이용하면 b 값이 아마 범위가 안 날 거야. 이 녀석은 b가 0보다 크고 1보다 작은 형태거든. 그래서 일단 계산해 볼게. 얘 같은 경우 x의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b 이렇게 되나? X세제곱에 마이너스 b 마이너스 1에 x제곱 마이너스 bx 이렇게 생길 것 같아. 이 녀석 미분해보면 f prime x는 3의 x제곱이고 마이너스 2배의 b 마이너스 1의 x 마이너스 b 이렇게 될 것이고, 여기다가 마이너스 4분의 1 집어넣어.
16분의 3이 될 거고, 마이너스 4분의 1 넣으면 2분의 1 b, 마이너스 2분의 1 b, 마이너스 4분의 1 집어넣으면 2분의 1b, 마이너스 2분의 1b, 맞지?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되나? 맞지? 얘가 마이너스 16분의 4라고 할게. 마이너스 4분의 1, 얘 16분의 8이라고 하고, 맞지? 마이너스 16분의 5, 마이너스 16분의 5 반대쪽으로 넘기면 16분의 1 되나? 16분의 1 맞지? 2분의 1 b, b 값이 음수가 나와서 맞지? 모순이 나온다. B 값이 음수가 나와서 모순이 나와. 됐지? 오케이. 그래서 요 경우도 안 된다. 요 경우 안 되고 요 경우 안 된다. 아, 요거밖에 안 되겠네. 됐지? 케이스 분리한 거는 맞지? 지울게. 한마디로 요 녀석 범위, 즉 A 값의 범위가 마이너스 1하고 0 사이인 경우, 맞지? 요 경우 뺏기 안 될 것 같아. 그래서 요 경우 마지막으로 계산하고 끝내도록 할게. 고민을 좀 많이 해보세요. 맞지? 고민을 많이 해봐야 되는 그런 문제야. Fx 같은 경우는 x, x-1에 x-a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 여기서 전개하시게 되면 x 세제곱에 마이너스 a 플러스 1에 x제곱 플러스 ax 이렇게 될 거야. 얘 미분해가지고 숫자 저거 prime 마이너스 4분의 1이 마이너스 4분의 1이다 로부터 a 값 계산하도록 할게. 얘가 2분의 1a, 2분의 3a, 2분의 1 맞지? 뭐 이렇게 될 것 같아. 얘가 마이너스 4분의 1 맞지? 얘 16분의 8이잖아. 16분의 11, 얘 16분의 4, 마이너스 16분의 15 이래 될 거고, 얘는 2분의 3a 이래 되겠네. 맞지? 요 3 하면 여기 5 되고, 여기 2 하면 뭐? 8 되나? A 값은 마이너스 8분의 5. 맞지? 범위 맞아 떨어졌어. 맞아 떨어졌고 하면 fx 어떻게 생기는데? 라고 봤을 때, 얘 같은 경우는 x, x-1에 x 플러스 8분의 5 이렇게 될 것이고, 우리 뭐 f8 값 계산해라고 했으니까 8, 7, 8 더하기 8분의 5 이렇게 될 것이고, 뭐 7은 앞에 놔두시고 8만 전개 64 플러스 5 70 빼기 1이다. 70 빼기 1 7, 7, 49 483 해서 계산을 끝내면 될 것 같아. 그래서 일반적인 문제는 아닌 것 같아. 쉽지 않아. 쉽지 않고, 맞지? 이렇게 해보고 저렇게 해보고, 맞지? 하면서 좀 따져봐야 될 것 같아. 설명 여기까지 할게.